잠시 후.
간장이 없네.
이걸 뿌려야 되나?
아, 다 뿌리면 짤걸. 조금 더 뿌려보고.
음, 음, 괜찮다.
와사비?
어우, 강력한데? 버버리 가볼까?
맛있어?
응. 이제 집에 갑니다. 쇼핑을 무려 우리 몇 시간 했지? 네 시간?
거의 그 정도?
세네 시간 정도 쇼핑을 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네 시간.
일단 모자를 하나 샀어요. 모자가 다 검은색이라서 요런 톤의 모자를 사고 싶어서 모자를 하나 샀고, 요 스트라이프 셔츠도 하나 샀고요. 네이비 컬러 조끼인데 요거는 남성용이에요. 남성용. X small? Small? 사이즈 하나 남은 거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건 여성용 니트 라지 사이즈입니다. 폴로 니트를 나, 라지를 입어서 요번에도 라지로 샀고요. 요거는 남자친구가 커플로 입자고 사준 거. 요거는 스몰 사이즈. 요것도 아마 남성용이었던 것 같아요. 단가라 긴팔 티셔츠인데 잘 입을 것 같아요. 겨울에 강아지들 산책할 때마다 다리가 너무 시려워가지고 어그부츠 할인하길래 사왔어요. 추가 할인해서 칠만 얼마? 네, 샀습니다. 기본적인 거 제일 무난한 걸로 샀어요. 겨울에 잘 신을 것 같아요.
Just plain ignorance. The Russells had rented a house on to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컬러로 이제 가발 염색해서 하시는 거였는데 검은색으로 하시.
어, 왠지 지금 상태가 탈색을 할 수 없을 것 같은.
네. 어, 네, 많이 상하셨어요.
네, 그래서
음, 전에 탈색 몇 번 정도 하셨어요?
했어요. <laughs> 많이 해가지고.
음, 몇 인치 원하세요? 이제 길.
어, 몇 인치부터 몇 인치까지 있어요?
저희는 저희는 십팔 인치부터 이십 인치, 이십이 인치까지 있어요.
팔 인치?
십팔 인치요?
네.
혹시 전에 붙이신 적 있으세요?
네.
붙이신
이건 뭐예요?
이거 두피 케어해드리는 거예요. 이제 염색하시고 이제 붙임머리 전에 두피 놀랄까봐 뿌려드리는 거예요.
원장님도 머리 붙이신 거예요?
네.
와.
가연쌤이 붙여줬어요.
어, 진짜 티 안 난다.
저 티 안 날 수 있어요.
저희는 음. <laughs> 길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는 이 정도 오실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머리 말릴 때.
네.
저는 또 머리도 탈색모니까 손상이 많이 돼서 안 마르는데 붙임머리도 안 말라서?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말릴 때 뒤쪽에다가 선풍기를 놓고 같이 말리거나 아니면 이제 한 반쯤 말려놓고 화장하면서 선풍기한테 이제 말리, 말려달라고 하고 <laughs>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빨리 마르더라고요. 머리는 자주 묶으세요?
네. 머리를 귀 뒤로 잘 넘겨요.
아, 귀 뒤로도 잘 넘기시고. 앞머리도 혹시 이렇게 잘 쓸어 넘기세요?
어, 네. <laughs>
아, 그럼 앞쪽에는 이따가 그거에 맞게 붙여드릴게요.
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요정님.
저는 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맛있겠다. 우와.
아, 근데 언니 그거 하잖아요. 샵 시리즈. 아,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저는 그거 보는데 왜 에이에스엠알 같은지 모르겠는데 잠이 오는 거예요.
아, <laughs> 그, 조곤조곤하게 선생님들도 설명을 잘해주니까.
이렇게 보다가. 그래서 잠 안 올 때 봐요. 아니, 그, 근데 언니 말투가 약간 에이에스엠알에 좀 최적화된 말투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트러플 향 안 강한데요?
음.
엄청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후기에서 향 강하다 그래서.
지금 오늘 입은 옷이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사이즈가 생각보다 너무 크지 않고 딱 적당하게 매기 좋은 것 같아요.
응, 맞아. 예쁘다, 예쁘다. 잘 샀다, 잘 샀다.
<laughs> 타명아, 누구 기다려? 집에 와서 강아지 산책하고 왔어요. 오늘 나가서 산 거를 좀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렌즈. 저는 one day 렌즈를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오렌즈에서 제가 자주 끼는 렌즈 비비링 one day랑 스페니쉬 서클 one day랑 시크리스 쓰리콘 one day 이렇게 세 팩을 사왔고, 오늘의 메인 짜잔! 이거를 박신혜 씨가 든 사진을 보고 완전 첫눈에 반해서 이게 자꾸 자꾸 생각나서 자꾸 사진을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 실물을 한번 보러 가볼까 해서 갔는데 너무 예쁜 거죠. 그래서 질러버렸어요. 짜잔!
요거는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발렌티노 가방이고요. 이렇게 클러치로도 들 수 있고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 이 모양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항상 미니백밖에 없어가지고 수납 공간이 넉넉지 않아서 샵에 가고 이럴 때 좀 가방을 막 두 개씩 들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거는 수납 공간도 완전 넉넉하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스트랩 길이는 조절이 안 된대요. 실제로 보니까 버건디도 너무 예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여기저기 매기에는 요 블랙이 나을 것 같아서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뒤에 있는 저 녀석을 목욕을 시켜야 해서 제 목욕시키고 저도 씻고 자러 가볼게요. 안녕.